유니티가 오는 십구일 케이비에스 투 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한다. 유니티가 오는 십구일 케이비에스 투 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한다. 유니티는 십오일 유희열의 스케치북 녹화에 참여했다. 정식 데뷔를 앞두고 트레일러와 공식 티저 이미지, 영상 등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유니티의 출연분은 오는 십구일 방송된다. 유니티 측은 유니티는 오늘 유희열의 스케치북 녹화를 진행 중에 있으며 타이틀곡 너머 No More와 수록곡 추억시계 무대를 선보인다고 알렸고, 타이틀곡과 수록곡 이외 멤버들이 깜짝 무대도 준비했다 덧붙여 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또한 지난 십이일 드림 콘서트에서 타이틀곡을 깜짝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유니티는 오는 십팔일 금요일 케이비에스 투 TV 뮤직뱅크에서 정식 데뷔한다고 밝혔다. 한편 유니티는 오는 십구일 토요일 밤 열두 시 십오 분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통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낼 것을 예고했다.